열이 오래 나면 제일 걱정하시는 게 뇌가 잘못될까봐, 또 열성 경련을 할까봐. 이제 3에서 5%의 아이들만 열성 경련을 유발하는 인자가 있기 때문에 열성 경련이 일어나는 거고, 열이 오래 난다고 해가지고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열이 나는 초기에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처치만 잘 하시면, 그리고 병원 가서 경련한 이후에 잘 검사만 받으시면 예후가 좋기 때문에요.
네, 네. 38도, 39도 이런 건 어떤가요?
어떤 그 수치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컨디션이 가장 최우선적으로 중요합니다.
정상 체온으로 빨리 내려야 된다. 이것보다도 아이의 컨디션 조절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게 맞다.
네. 왜 그럼 컨디션이 중요하냐? 아이들은요, 성인들보다 탈수가 더 자주 와요. 컨디션이 떨어지면 제일 먼저 뭘 안 하죠?
안 먹어.
안 먹잖아.
안 먹어.